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모세처럼 불러주셨는데 출애굽의 역사를 감당할 때마다 능력과 기적과 표적을 더하여 주셨듯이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때마다 주의 영과 주의 능력이 넘쳐날 수 있는 저희의 부르심이 될 수 있도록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241장, 새 찬송가 202장입니다. 241장과 202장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귀하고 중하신 말씀일세. 기쁘고 반가운 말씀 중에 날 사랑한단 말 참 좋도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나는 참 기쁘다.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고 어긋난 딴 길로 가다가도 예수의 사랑만 생각하며 곧 다시 예수께 돌아오리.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나는 참 기쁘다. 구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의 사랑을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할 나의 노래 예수의 사랑이 귀하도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내가 또 예수를 사랑하네. 날 구해 주시려 내려오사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마귀가 놀라서 물러가네. 주 예수 이렇게 사랑하니 우리는 어떻게 보답할까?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나는 참 기쁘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7장 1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모세사역의 시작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다 함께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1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로 바로에게 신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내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보내게 할지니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강팍케 하고 나의 표징과 나의 이적을 애굽 땅에 많이 행하리라마는
바로가 너희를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더하여 여러 큰 재앙을 내리고 내 등 뒤에 그들을 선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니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하신 대로 곧 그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80세이었고 아론은 83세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바로가 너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명하기를 너의 지팡이를 가져 바로 앞에 던지라 하라. 그것이 뱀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 신하 앞에 지팡이를 던졌더니 뱀이 된지라.
바로도 박사와 박수를 부르매 그 애굽 술객들도 그 술법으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지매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같이 보십시다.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그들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강팍하여 그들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아멘. 드디어 모세가 이제 사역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모세의 나이가 80입니다. 브리태니커 사전을 보면 우리 인생 중에서 50대에 큰 일을 이루신 분들이 보통 35% 정도 됩니다. 그리고 60대에 이루신 분들이 또 한 32% 정도 됩니다. 물론 요때는 좀 오래 살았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나이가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오래 살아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80년을 살아도 그것은 1년을 산 것보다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오늘 부르셨다고 한다면 연수가 다하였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연수가 끝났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오늘 모세의 사역의 시작인데 여기서 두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바로에게 가라 라고 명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또 하나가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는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 순종으로부터 나오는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구원하는 일입니다. 생명의 구원입니다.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로부터 죄악으로부터 구원을 해서 영원한 죽음으로부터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는 이 구원의 사역을 이제 시작하는 것입니다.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은 구원의 성취입니다. 구원의 완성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서 영원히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 구원의 시작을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행하시는데 행할 때에는 능력도 함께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능력을 어느 정도 주냐 하면 오늘 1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를 신과 같이 되게 하리라. 시편 82편 6절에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은 신의 아들이다. 신의 대언자다. 그런데 알아야 될 것은 지금 신처럼 만들어 주시겠다. 하나님이 되게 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너에게 부어주시겠다. 우리가 실수하면 아니 됩니다. 잘못 생각하면 아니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보시면 바로의 술객들도 똑같이 뱀을 만듭니다. 그런데 그들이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의 술객을 가지고 그들의 언어를 가지고 뱀을 똑같이 만듭니다. 나중에 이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아론의 지팡이의 뱀이 바로의 술객들의 뱀을 삼키는 장면입니다. 이것은 원어상으로 승리했더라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 오늘 6절에 보시면 말씀대로 행하라. 그리고 9절 10절에 봅니까? 말씀대로 행하였더니 그것이 뱀이 되었더라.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세가 하나님께서 가라고 얘기할 때 광야에 40년 있고 나서는 자기의 능력이 없어집니다. 능력이 실패자 그리고 살인자로 생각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벼룩 같은 것도요, 이게 놔두면은 1m까지 뜁니다. 그런데 컵 안에 뒤집어서 놔두면 컵을 치워도 그 컵 높이만큼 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다 하는 의미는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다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능력도 같이 주신다는 겁니다. 신적인 권위. 그래서 마가복음 16장 20절에 보셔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셨을 때 이 제자들이 두루 다니며 기적을 행하는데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능력도 함께 주셨다. 이런 뜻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꼭 따라오는 것은 말씀과 능력이 같이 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바로의 술객들이 자기의 술수, 그들의 마법으로 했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다. 결국 내가 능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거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능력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20절에 보시면, 로마서 1장 25절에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했다. 이런 뜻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할 때 이번 주일 설교한 대로 신앙의 사건이 기적의 사건으로 변한다. 이런 뜻입니다. 모세가 지팡이를 가지고 뱀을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신이 더하니까 기적의 사건으로 바뀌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1장 26절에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꾼 된 것은 내가 교회의 일꾼이 된 것은 너희를 위하여 하나님의 경륜을 내가 행하여 이루기 위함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볼 수 있을 뿐더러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에 순종해 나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능력을 더하심을 볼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물리학에서는 우리가 일을 했다라고 이야기할 때 힘을 주는 방향과 일을 하고 있는 방향이 같을 때 일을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걸 벡터다. 제가 가방을 들고 걸어가면 벡터적으로는 일을 하나도 안 한 겁니다. 그런데 스칼라적으로는 일을 했습니다. 가방을 드는 힘이 이렇고 가는 방향이 이러면 일을 하나도 안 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목적이 있어서 부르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가야, 목표를 정하고 가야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셔서 이 구원의 사역, 구원을 시작하셨습니다. 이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성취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구원의 완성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교회에게 끊임없이 능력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승리하는 영적인 승리를 맛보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은 과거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영원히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을 위해서 운행하고 움직여 가고 계실 것입니다. 그 안에 모세처럼 저와 여러분과 하나님의 교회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능력의 백성들로 사용되어질 수 있는 하나님의 지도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교회 머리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극진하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교통하심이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고 하나님의 일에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 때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궁극적인 약속의 미래를 위하여 순종하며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을 바라보며 나가기로 결단하는 믿음의 백성들과 하나님의 경륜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때까지 다함이 없는 순종과 행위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날마다 날마다 확장되어져 가기를 간구하는 주의 백성들과 하나님의 교회 위에, 우리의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축원하옵나이다.